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새벽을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아주시옵고 우리에게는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박수 한번 합시다. 아, 나라가 혼란스러워서 뭐 박수 칠 일은 그렇게 없지만 오늘 뭐 대통령 탄핵하는 뭐 국회에서 표결한다 그러죠, 그렇죠? 네, 아무튼 나라가 안정되게끔 잘 돼야 될 텐데요. 네, 대한민국에서 아침 이렇게 일찍이 같이 밥 먹는 데는 아마 함밥 공동체밖에 없을 거야. 함밥 공동체. 네, 네, 함밥 공동체가 뭐냐? 함께 밥 먹고 힘내서 다시 일어나자 이 얘기예요. IMF 때부터 98년서부터 제가 한 거예요. 네. 나라 안정되고 또 어르신들 같이 밥 먹고 또 다 함께 일어납시다. 네, 믿음 소망 사랑할 때 앞에다 또 손 모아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추운 겨울이지만 또 이렇게 아침에 일어날 수 있는 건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불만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늘 감사하고 사랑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회도 서로 사랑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음식 먹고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찌감치 나와서 수고하시는 자원봉사자들, 우리를 음으로 양으로 도와주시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들, 하나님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네, 우리가 말이죠, 아침에 모여가지고서 이렇게 기도하고, 네? 특히나 어르신들이 이렇게 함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말이죠, 얼마나 큰 힘인지 몰라요. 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네, 또 헌금도 하시고, 네, 뭐 100원이든 1000원이든, 네, 네. 아무튼 우리 힘든 데까지 항상 제가 그러잖아요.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도웁시다. 그래. 네? 심은 대로 거둔 거잖아요. 네. 내가 남을 도우면 내가 항상 부유해집니다. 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